네, 저희가 마지막 곡을 이렇게 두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 저희 성도님들과 저희 엘스 단원들이 좀 주님 안에서 교제를 좀 나누고자 야곱의 축복으로 서로 축복송을 불러드리면서 안아드리거나 혹시 이제 좀 안는 게 불편하시면 악수라도 저희가 교제를 좀 <laughs> 했으면 좋겠어서 그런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가서 안아드리고요. 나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여기 앞에 서 있을 거거든요. 같이 축복송으로 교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반주 주시겠어요?
네, 어, 어, 이렇게 수준 높고 어, 수준이 높으면서도 또 은혜스러운 어, 찬양의 시간을 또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네, 감사드리고 어, 또 이곳을 방문해서 아름다운 어, 찬양을 마음으로 어, 함께 해주신 우리 엘스 찬양단원 어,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 본인은 소개하시지 말라고 그랬는데 잠깐 그래도 한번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엘스 찬양단원을 이렇게 이제 사업을 하시면서 전적으로 후원하고 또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그 단장님이 여기 가운데 복도에 그 기계 옆에 에, 지금 휠체어에, 에, 휠체어에 앉아 계시는데요. 네네. 우리 최, 최혜규 집사님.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몸이 많이 좀 불편하신데 또 오늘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여러분이 또 우리 에, 에, 이제 엘스 찬양 단원이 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또 주님을 마음으로 찬양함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또 위로와 소망과 또 주님을 향한 그런 마음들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기도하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많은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음은 하나님 없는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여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동행자가 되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 이끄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시인처럼 고난의 삶을 삶의 한가운데 우리가 걷지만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평생의 삶 속에 계속되게 하소서. 우리의 입술 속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가 길을 걸을 때, 우리가 잠을 잘 때, 또 자다가 깨어나서도 주님, 주님이 저의 기업이시요 주의 말씀은 저의 노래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이 땅의 삶을 잘 마감할 수 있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또 우리 교회를 방문해서 아름다운 목소리로 또 마음으로 함께 찬양해 준 우리 엘스 찬양 선교단원의 선교단에 함께 해 주시고 주님 앞으로도 계속해서 마음 깊숙이 해서 우러나는 그러면서도 아름다운 목소리로 주의 자녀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계속해서 심고 전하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찬양 단원들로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계속해서 필요한 것들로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를 기뻐하고 주님으로 위로와 소망을 삼는 주의 자녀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어 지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유롭게 인사하시고.